예, 어젯밤은 안녕하셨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해야 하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십이월 연말. 십이월에는 각종 연말 모임들이 많아가지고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아, 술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많이 피곤하고, 아, 그러니까, 아, 아, 자긴 잤는데 막 나른하고 피곤한 사람이 있죠. 간때문이야. 아, 오늘 간 건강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부분 위에, 위에, 이 위에도, 아, 이제 말도 이제 <laughs> 잘 안 나오네. 어, 그 부분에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잊고 있는 간 건강에 해로운 음식들이 있습니다. 간 건강에 해로운 것들, 아, 그것들을 오늘 한번 찾아가지고, 아, 의외의 것들을 있다니까요. 아, 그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아, 정든팜 대표 나눌맨입니다. 나눌맨의, 아, 정든팜에서는 다른 이제 사업 이야기를 하고, 나눌맨에서는 그냥 건강 이야기, 그러니까 제가 뭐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닌데 건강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이상하지만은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그냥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면서 얻어낸 부분들, 그리고 어, 일상생활에서 건강에, 아, 이것은, 아, 그냥 이, 우리가 익숙하게 있던 부분에서 조금 벗어난 것들을 조금 이렇게 찾다 보니까, 어, 제 건강을 위해서 찾은 겁니다. 아, 좀 이 년 전에 제가 큰 수술을 한번 하고 나니까 건강 외에는 챙길 것이 없더라 이겁니다. 아, 그래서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찾아보고, 아, 이곳을 아침에 먹으면 해가 되고 저녁에 먹으면 해가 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먹으면 해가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나한테 필요한 거. 그러니까 오늘 얘기할 부분도 있죠. 눈 건강에 좋은 것이, 예, 아, 그 얘기부터 그러면 한번 해야겠네. 눈 건강에 좋은 것이 뭡니까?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 비타민 A. 비타민 C는 막 청량, 아, 청량감, 아, 그리고 피로회복, 막 이런 거 부분이고, 어, 비타민 A는 눈 건강. 그 눈 건강에 좋은, 에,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가 많은 음식을 많이 챙겨 먹이려고, <laughs> 먹이려고 노력을 하는 엄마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걸 너무 많이 챙기다 보니까, 어, 이걸 과다하게 섭취하면 간이 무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간 건강에 해로운 음식 중에 비타민 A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몰랐지. 아, 정말 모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내 자식을 위해서 막 이렇게 먹, 먹이고 노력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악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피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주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애들이 피하는 거, 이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은 <laughs> 제가 이게 건강, 건강한 <clears throat> 부분들을 많이 찾다 보니까 이게 내가 내 몸에 필요한 것들은 끌리게끔 돼 있습니다. 내가 이 막 단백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단백질을 보면 먹고 싶어집니다. 예. 근데 내 몸에서 이제, 아, 이, 이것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내 몸에서 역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내 자식이 이걸 먹, 아, 먹기를 굉장히 싫어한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이 아니에요. 이 음식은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체질에 따라서 다르고, 이 방법이 다 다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 저 유명한 뭐 의사 선생님이 이 부분이 막 굉장히 좋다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거 먹었다가는 안 되는 겁니다. 그 친구 뭐, 뭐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아, 냉장고에 아, 막 이거 귀한 것이라고 이게 비하면 <laughs> 막 이게 해가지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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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술 한번 먹어봐. 아, 죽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쭉 얘기하는 것들 있잖아요. 약장수들이 얘기하는 거. 그 부분이 나한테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건강에 맞는 내 건강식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돈 벌려고 그러면 매일마다 노력을 하면서 우리가 아, 이런 건강에 대해서 찾아보는 것은 굉장히 어, 에, 시간을 참 어, 허비, 허비하다, 아, 쓰지 않는다, 이런 부분으로 많이 간다 이겁니다. 왜? 우리 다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에, 밥 먹으면 건강하고, 어, 고기 먹으면 힘이 나고, 그 다음에 뭐, 아, 야채 먹으면 좋아진다. 우리 다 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근데 비타민a가, 아, 내 에, 에, 아이의 이 간을 망치고 있다. 얘 매일마다 학교 갔다 왔다는데, 아, 학원 갔다 왔다는데 피곤하고 얼굴이 팍 지쳐 있어. 그게, 어, 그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도 한번 생각. 아니 물론 아, 그 부분이 다른 부분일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전혀 또 의의 의, 의 나, 내, 아, 내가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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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을 잘 이렇게 발음을 잘 못하네요. 아, 이게, 어, 이, 예, 볼펜 놓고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어, 이상, 그래, 이상한이라고, <laughs> 아, 의외의 음식, 아, 진통제가 있습니다. 진통제. 진통제도 우리 간을 망치는 부분입니다. 뭐 진통제뿐만이 아니죠. 어, 양약은 다 우리 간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양약을 먹으면서 거기에 이제 덧붙여서 <laughs> 간 치료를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넣어주는 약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도 먹을 때 진짜 조심해야 하는 것이, 그러니까 약국에서 약 처방을 받을 때는 무조건 내가 지금 먹고 있는 부분을 가져가거나 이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잖아요. 그럼 그 부분하고 다른 부분하고, 아니면 내가 영양제를 또 뭘 먹고 있다든가, 아니면 건강식품을 먹고 있다든가, 이 부분은 총체적으로 봐야 합니다. 총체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요러요러한 것을 먹고 있어요 하고서 약사님에게 뭘 받아야지, 이게 결합되잖아요. 이게 내 몸을 완전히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몸 하나 건강 그 부분을 치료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다른 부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겁니다. 이 부분이 필요한 것이고, 간건강에 해로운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들도 많이 있죠. 첫 번째가 뭡니까? <laughs> 술. 연말에 술자리 많은데, 아, 술은 우리 간을 피로하게 만들죠. 아, 그래서 뭐 간이 피로하면, 피로하면 모든 부분이 의욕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술을 마신 날 다음 날하고 술을 안 마신 날 다음 날하고 일어나는 것이 달라요. 술 마신 날, 아, 술 마시고 다음 날 정말 일어나기 힘듭니다. 이 부분은 뭐 어차피 다 알고 있을 테니까 뭐 여기 얘기해봐야 사족일 테고, 그 다음에는 설탕, 아, 단것, 아, 이 부분이 가, 아, 간을 해치고 있다 이겁니다. 그 우리, 우리 음식들 중에서, 어, 설탕 들어간 것이 얼마나 많아요. 어, 그러니까 가, 우리 늘 피로하고 피곤한 겁니다. 아, 피곤하니까, 피곤하니까 설탕물을 먹는다. 그 부분은 조금, 아, 이게 좀 맥락이 좀 잘 안 맞습니다. 아, 설탕하고 단 거 좀 조심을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얘기할 것이 우리가, 아, 매일마다 먹는 거. 아, 배달의 음식. 예, 배달의 음식에는 거의 대부분이, 예, 간에 나쁜 트랜스 지방이 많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치킨, 뭐 가공식품 이런 것들은, 에, 간을, 에, 무리하게 만들죠. 예, 근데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어, 저 유명한 식당에, 유명한 식당에서, 어, 점심 특선으로 뭐, 아, 이 뭐 생뚱맞게 뭐, 에, 뭐 닭백숙이 나온다, 아, 어, 반계탕이 나온다, 이런 것들은 조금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 그건, 어, 그냥 저것이 아니라 가공식품 뭐 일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시고, 어, 시켜 먹는 음식, 그리고 아, 식당에서도 좀 막 그런 느낌이 있는 부분들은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 겨울철 술 많이 마시고 연말, 에, 특히 피곤한 계절입니다. 특히 많이 활동량도 많아요. 모임도 각종 많고, 에, 정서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데 음식이라도 조금 더 조심해서 드시라고 오늘은 간 건강에 해로운, 어, 음식들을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하고 좀 많이 걸으세요. 많이 걷는 것만큼 건강에 좋은 것은 없습니다. 이렇게 막 컴퓨터 앞에 있다 보면 좀, 아, 뭐 이렇게 좀, 어, 아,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제 동네, 에, 공원이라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걷고 오십 분에 십 분씩은 쉬어 주어야 합니다. 그게 제일 건강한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